시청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우리끼리 이렇게 생활하면서 들리는 얘기도 있고 뭐 야, 쟤는 진짜 잘하는구나, 쟤는 진짜 재밌구나, 쟤는 참 사람이 좋구나. 근데 정말 재밌고 잘하면서 사람 좋다라는 얘기를 예전부터 많이 들었고, 홍현희 씨가 이렇게 바빠지기 전에 저랑 프로그램 하면서 제가 너무 놀라서 이렇게 재밌고 잘하는 친구가 왜 아직까지 대중들한테 그렇게 각인이 안 돼 있지? 근데 그로부터 진짜 한 6개월 후부터 되게 이렇게 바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주변에 많이 물어봤어요. 그래서 홍현희는 옛날부터 잘했는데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제 진짜 잘 될 것이다. 주변 후배들한테 많이 얘기를 듣고 저도 홍현희 씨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고, 진호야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용진이랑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선후배 관계로 뭐 유명했던 친구고, 근데 이렇게 왼쪽 가슴의 온도가 조금 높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좀 따뜻한 사람들끼리 재밌는 사람들끼리 함께하면 정말 좋겠구나 해서 이번에 같이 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.
아, 케미가 너무 좋았나요?
예.
아, 좋습니다.